안녕하세요. 이든동물의료센터의 원장 이혜원입니다. 오늘은 고양이에서 다발하는 질환 네 번째 시간으로 면역력이 떨어지는 어린 고양이들에서 다발하는 바이러스 질환인 고양이 허피스 바이러스 감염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나이가 어린 고양이들은 체력이 약하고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여러 가지 병원체에 대해서 보다 쉽게 감염이 됩니다. 어린 아이들은 잘 먹고 잘 놀고 잘 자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이러한 일반적인 모습에서 벗어나 잘 먹지 않고 기력이 없는 아이들이라면 혹시 감염이 되진 않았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다음 표는 어린 고양이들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감염원과 그에 관련한 질병에 대해서 나타낸 표인데요. 이 중 바이러스에 속하는 허피스는 가장 많이 걸리는 바이러스 질환이며 어린 고양이들에게 결막염과 콧물을 발생시킵니다. 임상 증상은 일반적으로 감염 후 2일에서 6일 뒤에 발생하는데요. 고양이 허피스 바이러스에 감염된 아이들은 급성의 비염과 결막염이 발생하며 고열과 식욕부진, 기력 소실 증상이 동반됩니다. 일반적으로 허피스는 눈 쪽과 코를 포함한 호흡기 쪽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눈 쪽 증상으로는 결막염과 더불어 많은 눈 쪽 분비물로 눈꺼풀이 닫혀있게 되고 눈 주변으로 감염된 분비물들이 붙어있는 모습과 더불어 결막의 부종이 심각해져 눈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코와 호흡기 증상으로 코를 훌쩍거림, 콧물, 상부 호흡기계 감염 증상을 나타내게 됩니다. 가장 확실한 검사 방법으로는 결막, 각막 혹은 입안 쪽에서 채취한 샘플을 통한 외부 의뢰 PCR 검사를 보내게 되는데요. 결과의 해석은 바이러스가 적은 수로 배출되거나 잠복기일 수 있어 아이의 증상과 연결지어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허피스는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세균 감염처럼 항생제와 같이 딱 맞는 치료제는 없습니다. 따라서 증상과 환자 상태에 따른 대증적인 처치와 환자 간호가 치료의 핵심인데요.
식욕이 없는 아이들은 필요하다면 따뜻하게 데워서 맛있는 음식을 급여하는 식이 공급 처치, 물을 정상적으로 마실 수 없어 탈수로 발전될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한 수액 처치, 2차적인 세균 감염을 예방하기 위한 항생 처치, 콧물에 의한 코막힘으로 냄새를 잘 맡지 못해 식욕이 떨어질 수 있어 증상 완화를 위한 거담 처치를 시행합니다. 또한 안구질환 치료를 위해서 안약과 더불어 국소적인 항바이러스 제제가 사용될 수 있습니다. 허피스 바이러스 감염 때문에 하늘나라를 가는 아이들의 대부분은 초기에 치료 시기를 놓쳐서 폐렴으로 발전된 경우인데요. 허피스 감염은 호흡기 증상을 유발하여 식욕 감소와 탈수 증상을 유발하고 심하면 생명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폐렴, 즉 폐염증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눈곱이 끼고 콧물이 보일 때 식욕 부진이나 활력 저하 같은 전신 증상이 없더라도 병원에 내원하여 초기부터 적극적인 치료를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허피스 바이러스는 감염 초기에 가장 심각한 증상을 나타내고 나중에 호전이 되더라도 완전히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면역계의 감옥으로 불리는 3차 신경전에 머무르게 되는데요. 스트레스를 받거나 전신적인 질환이 있는 경우 허피스 바이러스는 3차 신경전이라는 감옥에서 탈출하여 신경을 통해 몸을 돌아다니게 되며 다시 증상이 유발됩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허피스 바이러스 감염은 영구적이며 증상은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등 유동적인데요. 그래서 처음 증상이 나타났을 때 가장 심각하고 이후에는 더욱 약한 증상을 나타내게 됩니다. 아픈 고양이들은 구강 분비물, 콧물과 결막 분비물을 통해서 3주 동안 바이러스 균을 배출하는데요. 감염은 이러한 아픈 고양이들과 직접적인 접촉에 의해서 발생하기 때문에 상기 증상을 보이는 아이들과 직접적으로 접촉하지 않도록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대부분의 소독제와 세척제를 통해서 바이러스를 없앨 수 있기 때문에 여러 마리의 고양이를 키우고 있다면 보다 철저한 주변 소독이 필요합니다.